여러분, 윈도우 업데이트만 잘해줘도 웬만한 오류들은 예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웬만한 백신보다 훨씬 더 강력한 보안 기능을 제공합니다. 업데이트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데 혹시 오류가 발생되는 분이라면 이 영상을 보고 오류 수정 후에 꼭 업데이트 해두시길 바래요. 모바일랩이 여러분의 윈도우를 지켜드립니다. 아이 좋아! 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윈도우 업데이트 오류 발생 시 고치는 방법을 정리해 보려고 해요. 업데이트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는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에 원인을 찾는 건 사실 큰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괜히 영상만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 설명하는 부분은 업데이트 받은 임시 파일을 삭제하고 업데이트 관련 오류를 다시 초기화한 후에 다시 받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려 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오류가 됐든지 간에 윈도우 업데이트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웬만해서는 해결이 되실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그 전에 너무나도 단순하지만 생각보다 이 부분을 놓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업데이트가 안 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의외로 굉장히 단순한 원인이 있어요. 바로 용량입니다. 여러분의 C 드라이브가 충분한 용량이 있지 않다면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참 새끼를 여시고 C 드라이브의 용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구 기가 중에서 백삼 기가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마무시하게 용량이 많은 거고요. 만약에 사용 가능한 공간이 오 기가 이하라면 업데이트의 내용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긴 하지만 오 기가 이하라면 용량 때문에 업데이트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당연히 파일을 삭제해 주시면 해결이 되겠죠. 첫 번째는 업데이트를 받은 임시 폴더를 삭제를 해야 돼요. 그런데 임시 폴더 삭제가 그냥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몇 가지 서비스를 중지를 해야 돼요. 윈도우 키와 R키를 눌러주시고요. 윈도우 키와 R키. 그러면 이렇게 실행창이 나와요. 요때 services 점 엠에스씨, S E R V I C E S 점 M S C 입력하시고 엔터. 그러면 뭔가 좀 약간 무서운 내용이 나오는데 별거 없어요. 세 개를 우리가 중지를 시킬 건데 첫 번째는 Background Intelligent Transfer Service예요. 백그라운드니까 B로 시작하겠죠? 어, 여기 있다. Background Intelligence Transfer Service. 더블 클릭 해볼까요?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서비스 상태가 실행 중이죠. 그러면 중지로 바꿔주세요. 중지 클릭하시면 돼요. 띵. 그러면 뭐, 뭐가 나오고 막 끝났어. 이러면 된 거예요. 그래서 서비스 상태를 중지됨이라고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중지됨이라고 됐으니까 확인 눌러주시고요. 첫 번째 끝. 두 개 남았어요. Cryptographic Service 찾아보세요. Cryptographic Service 나오죠? 요거 더블 클릭하시고 아까랑 똑같습니다. 서비스 상태 확인하시고 실행 중이면 중지! 쭝쭝쭝 쭝쭝쭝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중지됨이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 됐어요. 마지막 하나 Windows 업데이트 W니까 쭉 내려가야 되겠네. 아, 여기 있다. 윈도우즈 업데이트 더블 클릭하시고요. 똑같습니다. 실행 중이니까 중지! 그리고 확인. 이렇게 세 개를 중지를 하시면 이제는 임시 폴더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임시 폴더 총 두 개를 삭제해야 돼요. 탐 새끼를 여시고요. 윈도우 키와 E 키죠. 반갑다 탐 새끼. 요때 C 드라이브 더블 클릭. 요때 C 드라이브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Windows라는 폴더가 있어요. 보이시죠? 더블 클릭. Windows라는 폴더 중에서 쭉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폴더가 많죠. 그 중에서 Software Distribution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Software Distribution. 다른 거 지우시면 안 돼요. 요거 지워보세요. 아까 우리가 서비스를 중지했기 때문에 지워집니다. Delete. 그러면 막 권한이 필요하다고 나오죠? 계속 눌러주시고요. 과연 지워질까? 이렇게 지워집니다. 만약에 여러분 지워지지 않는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서비스 세 개 있잖아요. 그게 제대로 중지가 안 된 겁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지금은 Windows 폴더잖아요. Windows 폴더 안에 시스템 삼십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어디 보자. 여기 있죠? 시스템 삼십이. 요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고요. 요 시스템 삼십이라는 폴더 안에 cat root 투라고 있습니다. C A T R O O T 숫자 이 번이요. 얘도 똑같이 삭제해주세요. 얘는 시간이 좀 걸리네요. 여러분 굉장히 웃긴 게 아까 제가 서비스 중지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 개. 그게 중간중간 켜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안 지워진다라고 오류가 나면 다시 요 서비스에 들어가셔서 중지를 계속 해주셔야 돼요. 특히 요 cryptographic 서비스가 중간중간 계속 실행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폴더가 삭제가 안 되면 cryptographic 서비스가 제대로 꺼져 있는지를 더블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러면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 끝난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업데이트와 관련이 있는 더블유에이유씨엘티라는 그 부분을 수정하는 겁니다. 하단에 검색하는 란 있잖아요. 여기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씨엠디를 입력해 보세요. 씨엠디. 그러면 명령 프롬프트가 나오는데 요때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냥 실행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요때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코드 하나 드렸어요. 그거 복사하시고 마우스 우클릭하면 바로 붙여넣기 됩니다. 엄마, 엔터까지 다 돼버렸네. 그리고 나서 파라미터 값을 수정해서 바꿔줘야 하는데 이건 레지스트리 키를 만들어 두었으니까 다운로드를 받고 압축을 풀고 그냥 실행하시면 됩니다. 안에 내용은 업데이트와 관련이 있는 더블유에이유씨엘티의 레지스트리 값만 수정을 하는 거고요. 아무래도 레지스트리 값이기 때문에 조금 찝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레지스트리 데이터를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로컬 머신의 시스템에 더블유에이유에스이알브이 관련되어 있는, 다시 말해서 Windows 업데이트랑 관련되어 있는 값을 몇 개를 수정하는 겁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같은 윈도우 업데이트의 파라미터 값을 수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시죠? 문구 똑같이 윈도우즈 업데이트 관련된 것만 수정을 하는 거예요. 여기도 네 번째도 보이시죠? 똑같이 윈도우즈 업데이트랑 관련된 거고요. 다섯 번째 마찬가지고요. 여섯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윈도우즈의 업데이트 관련된 것만 레지스트리 값을 수정을 하는 거예요. 제가 링크 드린 거 그거 압축을 풀면 이렇게 오류 수정 점 알이지라는 파일이 나와요. 요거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할 거냐고 물어볼 때 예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보거든요. 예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레지스트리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러면 모든 게 다 끝난 거예요. 이제는 업데이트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해야 할 건 다 끝났어요. 이제 아까 멈춰뒀던 서비스 세 개를 다시 시작으로 바꿔주시거나 귀찮으면 재부팅 하시면 됩니다. 겸사겸사 재부팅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재부팅을 한 이후에 윈도우 키와 I 키를 누르시면 윈도우 키와 I 보시는 것처럼 이런 메뉴가 나오고 제일 하단에 업데이트 및 보안이라고 있죠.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업데이트 하기를 클릭을 하시면 쭝쭝쭝 쭝쭝쭝 확인을 하다가 예전에 발생됐던 오류는 이제는 더 이상 발생되지 않으실 거예요. 여러분, 이 업데이트 오류 방법은 제가 이미 알고 있었던 정보를 취합하기도 했지만 겸사겸사 영상을 만들면서 해외 사례까지도 다 찾아봐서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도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안타깝지만 윈도우 재설치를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방법대로 진행을 하시면 어마어마하게 꼬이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해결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모바일랩 믿고 한번 진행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